건강하고 아름다운 뒤태를 완성하기 위해 중요한 것이 바로 hip up인데요. 오늘은 엉덩이 라인과 탄력을 살려줄 스트레칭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르게 앉아 깍지 낀 손으로 오른쪽 발을 잡고 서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자세로 10초간 유지합니다. 이번엔 깍지 낀 손으로 왼쪽 발을 잡고 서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자세로 10초간 유지합니다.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1분 스트레칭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반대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매일 1분 스트레칭으로 샘솟는 건강에너지 up 하시길 바랍니다.